추억 속 보름달입니다. 네, 이번에 제가 해보게 될 컨텐츠는 네, 오늘도 사연 없는 레알 라디오인데요. <clears throat> 네, 일단 바로 시작할게요. 어, 네, 지금 네, 저번 추석 때문에 예, 지금 네, 이 주 만에 찍는 레알 라디오 영상이죠. 네, 일단 먼저 많이 늦긴 했지만 네, 모두 다, 네, 모두 다 네, 즐거운 한가위 보내셨으면 합니다. 네, 보내셨으면 좋을 것 같네요. 네, 그렇고요. 아, 네, 아래쪽에 친환경 도시농장 얘기가 나오는데 네, 좀 많이 그렇긴 하죠. 자, 일단 네, 추석 때 이벤트 얘기고, 일단 뭐 품앗이를 보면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지금 네, 건설단 요청이 하나 있으니까 네, 도와드립시다. 한번 도와드린 다음에 <clears throat> 일단 수확 한번 하죠. 네, 이거 영상 버프 받아가지고 돌림판 한 번만 나와주면 좋겠, 네, 좋겠네요. 요새 돌림, 돌림판을 좀 많이 못 봐가지고. 어, 네, 일단 뭐, 네, 일단 지금 네, 카페에다가, 예, 카페 글을 또 읽긴 좀, 예, 좀 많이 그렇고, 카페 글을 읽기는 좀 그러니까, 네, 어, 예, 좀 그렇고, 지금 네, 사연도 안 왔으니까, 네, 제가 직접, 네, 또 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네, 먼저 또 따로 말씀을 드릴 만한 부분들이, 예, 일단 이거, 이거 같은 경우는 다른, 네, 다른 게임 얘기입니다. 네, 지금 메이플, 예, 스토리 투, 네, 돈스에서 내놓으신 네, 메이플 스토리 투가 지금 네, 알파 테스트를 한다고 해가지고 네, 지금 신청을 해놓은 상황이거든요. 네, 한번 신청을 해놨는데 예, 지금 결과가 딱 오늘 나오거든요. 오늘. 네, 결과가 딱 오늘 나와가지고 예, 일단 뭐 네, 되면 아마 영상으로 한번 찍을 것 같고, 네, 저도 좀 네, 조회수랑 구독자를 늘리긴 늘려야 되니까. 오케이, 네, 나왔네요. Yes. 자, 한번 네, 레, 네, 레알 쿠폰도 한번, 네, 과연? 오, 네, 과연, 네, 역시. <laughs> 네, 그런 거죠. 예. 네, 레알 쿠폰이 그렇게 쉽게 나올 리가 없죠. 네, 일단, 어, 네, 일단 뭐, 네, 알파 테스트가 그 당첨이 된다면, 음, 아마 영상으로 한번 찍어볼 것 같고요. 네, 안 되면 뭐 안 되는 대로. 근데 아마 안 될 겁니다. 근데 뭐, 네, 인원도 제한적이고 좀 그런 면이 있어가지고, 네, 그냥 아마 C, 아마 네, 그냥 오비티 때 한번 영상 찍을 것 같네요. 네, 이게 또, 네, 오비티를 또 언제 할지 모르겠지만. 자, 일단 수확 잘 다 해주고, <clears throat> 네, 그 다음에 지금 받아놓은 퀘스트가 네, 거름 만들기 퀘스트라서 네, 이것도 해야 되고, 자, 상밑이랑 상덫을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재료는 충분하죠. 자, 이렇게 보시면 네, 키토산이랑 지금 네, 농아미, 네, 농아미 이거 다 있고, 네, 그냥 뭐, 예, 그냥 뭐 간단하게 해주면 될 것 같은데, 아, 미네랄 나오는 거 봐. <laughs> 예. 이게 언제 한번 네, 더덕농사를 좀 쫙 지어가지고 어떻게 좀 잘 써줘야 되는데, 네, 쓰기가 좀 그렇네요. 일단 거름 만들어야 되니까 이것도 해주고, 아, 잠깐만. 야, 상추가 피해를 입어? 아, 아, 잘못 심었구나. 네. 네, 그냥 미네, 미네랄로 바꿉시다. 아, 네, 상토. 네, 미네랄 좀 나오라니까. 네, 미네랄이 좀 나왔으면 좋았을 건데, 네, 상토. 그 다음, 네, 미네랄 하나. 네, 하나는 나왔네요. 자, 다시 한번 상추. 네, 이번엔 제대로. 아, 근데 제가 왜 겨울 시금치를 심었죠? 어, 네. 자, 일단 이렇게 해준 다음에 고추도 한번, 네, 한번 수확을 해주고요. 아, 수확이란다. 네, 네, 모종 좀 만들어주고요. 어, 네, 또 상토가 없네요. 자, 그 다음에 이거, 네, 만들기 전에, 네, 이거 저, 네, 상추 수확하기 전에, 자, 얘들도, 얘, 얘네들도 다 팔아주고, 자, 지금 네, 상토를 하나 만들어야 되는데 아마도, 네, 흙이 없네요. 이거, 이거 흙은 밑, 밑거름이 없을 줄 알았는데, 네, 흙이 없어가지고. 자, 일단 좀 사주고 나서 쭉쭉 넣어줍시다. 자, 일단 다 넣어주고, 그 다음에 지금 네, 체력 좀 나왔죠? 그러면 네, 알로에다가 네, 덧거름 좀 줘주고, 네, 알로에다가 덧거름 좀 주고, 아, 예. 자, 계속 진행합시다. 아, 네, 그리고 지금 일단 뭐 지금 네, 거의 할 건 다 했고요. 뭐 체력도 다 써가지고 거의 할 건 다 했고, 그 다음에 네, 제가 아마 저번 레알라디오 영상에서 네, 제가 이십팔 레벨이 되면 레알라디오 그, 그거랑 상관없이 또 따로 네, 친환경 도시농장을 소개시켜 드린다고 했었는데, 네, 일단 지금 친환경 도시농장을 언락은 했습니다. 직-, 직접 갈 수도 있고 안쪽에 시설물도 몇 개를 설치, 설치는 해놨는데, 네, 지금 제 상태로는 도저히 정상적인 플레이가 불가능해가지고 아마, 네. 예, 밭 하나가 사백만 원 하는데, 예, 그거, 예, 밭 하나가 사백만 원인데 지금, 예, 지금 업그레이드만 다 마쳤고, 업그레이드만 다 마친 상황이고, 네, 이거 또, 네, 얘는 업그레이드를 못하고 있습니다. 어, 네, 어, 네, 품앗이가 좀 빨리 나왔네요. 이거 네, 연금시설들도 다 업그레이드 못하고 있어요. 강화랑 연금시설. 네, 지금 또 육백만 원을 또 여-, 졌다 써야 되는데, 예, 산 밭 하나 값이 사백만 원이라서 네, 어떻게 쓸 방법도 없고.
네, 그래가지고 지금 뭐, 네, 지금 당장 소개시켜드리기 좀 힘들 것 같고요. 아마 좀, 네, 경제적으로 좀 풍족해지는 시기, 한, 한 사십, <clears throat> 한, 네, 헬렙 넘기고 나, 헬렙 넘기고 나서 한 사십일 렙, 사십이 렙 그때쯤에야 소개를 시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네, 그렇고 지금, 네, 그런 상황이고, 네, 개인적으로, 예, 잠깐이지만 좀 해본, 예, 해본, 해본 얘기로 한번 레알, 아, 네, 레알, 네, 네, 약간 말을 잘못했는데, 네, 친환경 도시농장에 대해서 약간만 평가, 잠깐만 평가를 내려보자면, 어, 약간 좀, 네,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 그냥, 네, 좀 약간 고렙들을 위해서 하드코어한 컨텐츠를 만들었다? 딱 이 느낌? 네, 그냥 딱, 그냥 뭐, 네, 고렙들한테 그냥 뭐, 네, 고렙들이 그냥 하도 그냥 노가다로 바뀌어간다 이런 식으로 뭐 그냥 의미도 없고 그냥 그 다음에 또 골드도 너무 많이 풀려가지고 시세도 올라가고 있으니까, 네, 시세도 지금 막 개같이 올라가고, 예, 아니, 이렇게, 어, 예, 방금 좀 죄송합니다. 네, 좀 약간 너무 많이 올라가니까 그냥 고렙 전용에 돈, 막, 돈을 막 쓸 수 있는 컨텐츠를 만들어가지고 약간 좀 시세를 좀 낮추고, 네, 골드를 좀 증발시켜가지고 시세를 낮추고, 그 다음에 네, 고렙들이 <laughs> 가지고 있는 뭐 그냥 다양한 아이템들도 쓸 수 있게 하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만든 것 같습니다. 아마도요. 네, 개인적으로는 딱 그 생각입니다. 지금 네, 삼십칠 레벨이 당장 돼가지고, 네, 그것도 원조 없이, 네, 원조가 없을 때 얘기입니다. 네, 삼십칠 레벨이 장, 당장 돼가지고 바로 이 컨텐츠를 하는 건 많이 무리가 있어 보이고요. 네, 그냥 그렇다고요. <laughs> 네, 일단 개인적으로는 그런 생각, 예, 약간, 네, 그런 생각을 좀 많이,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 네, 물론 뭐 판단은 여러분이 하는 거니까, 네, 그냥 여러분들은 그냥 뭐 여러분들이 나름대로 한 번씩 해보시고 그냥 뭐 여러분 나름대로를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아, 네, 그렇고요. 어, 지금 네, 상추 다 수확했죠? 자, 그러면 네, 상금 밑거름, 밑거름이랑 그냥 하는 김에 그냥 상급으로 다 통일시킵시다. 자, 네, 상급으로 다 통일시켜주고, 그리-, 그리고 나서 지금 네, 흙이 좀 모자라니까 더 사준 다음에 더 사주고 나서 상급 덧걸음, 자, 다 만들어주고요. 아, 네, 그리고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네, 친환경 도시농장에서 약간 좀 미쳤다고 <laughs> 생각하는 부분이, 네, 진짜 이건 좀 아니다 싶은 부분들 중 하나, 한 가지가, 네, 이게 네, 친환경 도시농장 같은 경우는, 아, 그냥 가서 설명드릴게요. 어차피 뭐 지금 농장에서 할 것도 없으니까. 자, 일단 주-, 예, 다시 한 비행기 타고 가봅시다. 네, 일단 로딩이 좀 긴데, 아, 잠깐만, 로딩 언제 끝나? 오케이, 네, 맞네요. 네, 보시면 이렇게 시설 하나씩만 있고, 그 다음에 예, 썰렁하게 딱 밭 하나 있습니다.
그 다음, 네, 밭 하나 값이, 아, 네, 건설이죠. 네, 건설 탭으로 들어가서, 네, 밭 하나 값이 사백만 원. <laughs> 예, 그냥 미쳤죠, 이건. 네, 그 다음 친환경 도시농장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뭐 수호신당 외에도 이런 걸 다 깔 수 있고요. 네, 그 다음 애완동물이랑 조경 같은 경우는 네, 레알팜이랑 여기랑 따로 네, 공유되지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 레알 그 원래 농장에서 이걸 풀어놓을지 아니면 여기다가 풀어놓을지 결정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일단 제, 저도 안 해봐서 자세히 모르겠지만, 네, 지금 개인적으로는 이걸 왜 업그레이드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진짜. 네, 어차피 이거, 네, 어차피 이거 밥값도 비싼데 뭐하러 업그레이드를 해가지고, 네, 이 돈으로 그냥 밭 한 채 더 지었, 네, 더 만들었으면 됐을 건데, 일단 그런 상황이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지금 제가 키운 게, 제대로 키운 게 아마 대두 하나밖에 없는데, 네, 진짜 경험치를 많이 주긴 많이 주더라고요. 네, 일단 브금 한번 바뀌었고, 네, 이거 퀘스트로 하나 그거 뭐, 뭐더라? 잠시만요. 네, 일단 뒤로 돌아가지고 잘못 눌렀는데 한번 돌아가지고, 네, 천적 생물 사육실에서 일 위, 그 일 위 응애를 좀, 네, 만든다고 이렇게 한번 대두를 키워봤었는데, 네, 경험치는 진짜 많이 줬습니다. 어, 그리고 나서 지금 네, 퀘스트에서 네, 진디벌을 모아오라고 하는데 이게 지금 네, 기술이 안 돼가지고 아예 만들지도 못하고요. 네, 제가 약간 기술이 아마 네, 제가 강화를 하신 분이 아니시라면 아마 제 기술이 그분은 좀 체력이랑 기술에 골고루 분배를 하신 분들보단 약간 좀 높은 편일 겁니다, 아마도. 네, 제가 지금 기술에 몰빵하는 그, 네, 스킬, 그 스탯 트리를 타고 있어가지고. 네, 그런데, 아, 네, 저거 네, 기술 때문에 막히고 참. 자, 일단 다시 원래 농장으로 돌아와주고요. 자, 돌아오고, 네, 돌아오고 나서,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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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말이 없네요. 어, 네, 그리고 지금 또 따로 할 말이, 음, 네. 예, 뭐, 막 백 개 넘어가고 그런 거 없죠. 네, 일단 그러면 또 만들 일도 없을 거고. 어, 네, 그 다음 지금 할 말이, 할 말이 있나 없나. 네, 일단 뭐, 일단 저도 지금 네, 할 말이 좀 많이 떨어지는 상황이고, 네, 저라도, 네, 네, 제가 이제 저 같은 경우가 뭐 막, 예, 뭐 막 매주마다 좀 많이 좋은 일이 즐거운 뭐 막, 네, 다른 사람한테 말할 만한 일이 일어나는 편은 아니라서, 아, 예, 할 말이 없는데, 네, 제발 좀 사연 좀 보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진짜, 제-, 제발요. 아니, 진짜 사연이 너무, 아니, 네, 라디오 컨텐츠로 시작을 했는데, 네, 사연이 너무 안 와요, 안 와요, 이게.
어, 네, 그 다음에 지금 네, 이메일 바뀌었다고, 예, 이메일이 바뀌었다고 알려드렸는데, 예, 일단 뭐 바뀐 이메일도 예, 말을 해보자면, 네, fullmoon 골뱅이 다음 점 넷입니다. <clears throat> 네, 네, full, 네, moon이, 네, 풀문이죠. 어, 네, 그렇고요. <clears throat> 네, 그러면, 네, 그럼 이제 여기서 영상 마쳐야 될 것 같네요. 네, 그러면 여기까지, 네, 추억 속 보름달이었습니다. 네, 제발 사연 좀 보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고요. 네, 영상 재밌게 봐주셨으면 감사할 것 같네요. 어, 네, 그럼 여기서 영상 마칠게요.